자, 우리는 3월 16일 날 거래고요. ESC 16일 날 유명자전거에 상품을 500만 원에 공급하고 3월 15일 결제 체결한 계약에 따라 공급하고 계약금 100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외상으로 했다. 상품을 공급했는데 우리는 대변에 상품 판매를 하면 여기다 두 글자로 상품만 치면 상품이 바로 나와 버리니까 상품 매까지 치셔야지만 상품 매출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아니면 그냥 여기에 상품 매출입니다. 그냥 이렇게 치셔도 상품 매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다시 상품 매출 치시면 상품 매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리고 금액은 500만 원이 되겠고요. 차변에 우리는 계약금 지급한 게 있으니까 계약금 미리 받은 게 있었죠. 그쵸? 그래서 선수금 유명자전거 100만 원이 있었고요. 나머지는 차변에 외상매출금, 여기에서 그냥 엔터 엔터 쳐서 유명자전거 나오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앞에 102, 102번 유명자전거 이렇게 코드 번호가 있어야 정답 처리가 됩니다. 방향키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17일 날 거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7일 날 이자 수익이라는 게 발생했다. 그러면 이자 수익은 무조건 대변에 생기니까 대변에 이자 수익 먼저 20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차변에 가서 원천징수세 뭐라 한다고요? 선납세금이라고 합니다. 선납세금 30,800원 쓰시고 나머지 차변에 보통예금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이 금액은 계산을 굳이 안 하셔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자 수익 선납세금 먼저 써주시면 보통예금은 금액이 자동으로 산출이 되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은 3월 18일입니다. 3월 18일 날 단기 운용 목적으로 주식회사 우리의 발행주식 1000주를 주당 6,000원에 취득하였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입니다. 단기 매매 증권. 금액은 총 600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그냥 제가 여러분들 실제 시험에서 쓰시는 게 아니고 단기 매매 증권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한다? 액면 신경 꺼 그랬어요. 그쵸? 액면 금액 신경 쓰실 거 없고, 그래서 우리는 주식수 1000주를 주당 얼마씩에 6,000원씩에 구입했기 때문에 1000주를 6,000원씩 곱해주시면 우리 600만 원의 취득원가를 계산하실 수 있는 거예요. 뭐 여기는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고. 자, 어쨌든 그리고 여기서 수수료가 13만 원이 나왔으니까 차변에 수수료 비용이라고 하는 걸 쓰실 건데, 우리 무조건 몇 번대? 900번대에 있는 단기 매매증권 취득 시의 수수료는 900번대에 있는 수수료 비용을 써주셔야 되겠고, 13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은 19일 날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하였던 주식을 처분했어요. 처분하면 무조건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무조건 장부가, 구입가로 나가게 되니까 600만 원이 나가게 되고, 차변에 가서 보통예금 입금됐는데 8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수수료 10,000원을 제외하고 받았으니까 799만 원. 자, 여기 시점에서 이제 대차 차익이라는 걸 보시면 여기 있는 금액이 양수로 나올 수 있고 혹은 음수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양수로 나와 있으면 무조건 대변의 이익이고요. 음수로 나오면 무조건 차변의 손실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단기매매증권을 팔고 이득이 생긴 거죠. 그래서 대변의 단기매매증권 처분 이익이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 만약에 지금 여기 있는 내용들 다 빼고 600만 원짜리인데 500만 원에 팔았다. 그럼 우리가 분개를 어떻게 해야 돼요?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600만 원이 나갔는데 차변에 보통예금 들어오는 건 500만 원만 들어왔다. 그러면 이렇게 대차차익이 마이너스로 생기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로 생기면 무조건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처분 손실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양수일 때 대차차익이 양수이면 무조건 대변의 이익, 음수이면 무조건 차변의 손실. 이렇게 여러분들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얘는 체크하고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꺼번에 이렇게 전표 지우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은 20일 날. 20일 주차비를 카드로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일단 미지급금 신한카드 10,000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차변에 가서 여비교통비 쓰시는데 무조건 우리 몇 번대? 800번대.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21일 날 김철수의 출장 여비 계산액. 그래서 자, 날짜는 21일 현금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30만 원이 나가요. 차변에 출장 여비 계산액은 우리 무조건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김철수 이렇게 써주셔야겠고요. 아시겠죠? 가지급금도 거래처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30만 원의 출장비를 줘서 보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22일 날은 출장을 마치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요만큼 쓴 돈, 결국은 이 금액만 필요한 거죠. 우리한테 필요한 건 20만 2천 원. 그리고 우리는 9만 8천 원을 다시 돌려받았어요. 뭘로? 현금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쵸? 네. 자, 그래서 22일 날 일단 대변의 가지급금 김철수한테 지급했던 금액은 30만 원입니다. 그런데 차변에 여비교통비로 쓰고 온 게 총 20만 2천 원, 그리고 차변에 나머지는 현금으로 돌려받았고요. 이제 화면 입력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분개만 정확하게 하시면 전표 입력은 여러 번 반복하시다 보면 손에 익숙해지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코드 번호를 빨리 외우시는 거를 엄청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3월 23일입니다. 23일 날 2월 25일 내용을 알 수 없는 출금 50만 원이 발생하여 가지급금으로 처리했는데 외상대금으로 판명되었기 때문에 대변에 가지급금 50만 원이 없어지면 되겠고, 차변에 가서 우리는 외상매입금입니다. 명성바이크. 자, 이거 외상매입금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에서 출금이 발생했다 그랬어요. 출금이 발생했다는 얘기는 돈이 나갔다. 돈이 나갔다. 그럼 외상대금인데 돈이 나가야 하는 외상대금은 뭐예요? 나가야 하는 외상대금은 외상매입금이죠. 외상매출금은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외상대금은 외상매입금입니다를 여러분들이 예측을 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24일 날로 넘어가 볼게요. 24일 날 여기서부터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사업운영자금을 차입했어요. 그래서 차변에 보통예금이 5천만 원. 그리고 대변에 3년 후니까 장기 차입금 누구예요? 국민은행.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25일입니다. 25일. 5년 후 회수 조건으로 200만 원 대여했어요. 그러면 대변에 보통예금이 200만 원이 나가겠죠. 그리고 차변에 가서 우리 뭐라고 하면 돼요? 장기 대여금. 그래서 장기 대까지 치시면 빠르게 찾으실 수 있고, 거래처는 태성산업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6일 날 임대차 계약을 하고 보증금 5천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 지급하였습니다. 그럼 대변에 보통예금이 5천만 원이 나가겠죠. 차변에 우리 뭐라고 해요? 임차 보증금. 임차 보증금. 임차 보증금 1회 빌딩 거래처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겠고요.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3월 27일 날이고요. 차량 1,500만 원 구입하고 수표로 발행했으니까 대변에 당좌예금 먼저 1,500만 원 쓸게요. 그리고 차변에 차량 운반구 1,500만 원 해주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3월 27일 거래까지를 한번 입력을 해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무한 반복을 해주시는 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셨다가 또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